오늘 우리 어디가?
아, 일요일 하루는 탕수육하고 짱, 짜장, 만두만 되네?
다른 건 이제 만들 시간이 되는 거지.
음.
회전도.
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우와, 크다. 많다, 많다.
네. 오, 중, 어, 중짜인데 많다.
이게 약간 옛날 탕수육처럼인데? 잘 먹겠습니다.
음.
음.
바삭해? 오, 바삭바삭하다 소리가.
음. 옛날 그거. 음.
아이고. 이거 진짜 바삭하다. 그지?
근데 맛있어.
응. 저 배추하고 부추가 많이 들어간다.
그 같이 먹는 거.
음.
음.
맛있네.
오일도 센 거. 오일도 있어.
음.
맛있어.
맛있네.
음. 양 되게 많다.
맛있다고 할만하다. 이렇게.
난 괜찮은데? 면이 뭐 진짜 얇다.
음, 아까 면 저기도 뽑으시더라고.
음. 소면 같아. 중면. 어, 이건 유니짜장 먹으면 맛있는데 얇은 면은. 그치? 잘 먹겠습니다. 어, 가위 잘라야 되나? 그래서 가위 주셨나?
아, 설마.
아니야, 진짜 길어. 뽑아봐. 다른 데보다 긴 것 같은데. 이만하면 뽑혀야 되는 거 아니야? 그치?
그, 그러게 면 되게 길다 이거.
응. <laughs> 젓가락 그래서, 그래서 주신 것 같은데?
아, 면 지금 주신 거야?
몰라, 여기 있었는데?
음.
같이 주신 거 아닐까?
그러게.
한 번만 자르자. 너무 길어서 못 올리겠어.
진짜 짬뽕 잘라 짬뽕 잘라 먹은 거 처음이다.
짜장 짬뽕을 잘라 먹었어. 면을 길게 뽑으시나 봐.
응.
응. 이러, 이래야 먹을만하지.
응. 그냥 조금 더 담갔다 먹어야겠다. 양념을 좀 더 배서.
응. 근데 면 진짜 얇게 짧다.
좀 더 담갔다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. 아.
오. 오. 아.
여기 가운데 쓰면은
화질 좋다. 우와. 엄청 크다. 홀이 이렇게 큰 거야?
이어진 거야, 유리벽.
우와.
저쪽이 나가는 데가. 여기 들어오면 옆으로. 조금 앉아있어.
어.
여기 서래. 화면도 화면에 뭐 나오겠다. 오.
발사. 슝슝슝슝슝슝슝.
슝슝슝슝. 우리 몇 번인 거야? 아이야.
발사, 발사. 우와, 운해 봐.
우와.
우와, 어, 저 위에 저건 뭐냐?
음, 저기도 뭐.
저 건물 있다.
그니까.
우와, 올라오길 잘했네.
멋있네.
우와, 우와, 장난 아니다. 우리 저 밑에 있었던 게 구름 속에 있었던 게 맞네.
음.
우와.
좋아?
응.
<laughs> 응.
자, 저, 저기, 저기 봐. 진짜 이거 운해다.
우와.
우와. 우와. 저, 저기 숙소인가? 숙소 아니겠지? 저기 숙소에서 보면 진짜 장
번지 점프대 뭐 이런 데일 수도 있지. 아, 펜시아 있을.
번지 점프, 스키 점프겠지?
아, 네. <laughs> 아니야. 그냥 넘어가면 안 되냐?
<laughs> 와, 근데 장난 아니다. 우와.
오. 액자 같은데. 액자처럼 보라고 이렇게 해놓은 것 같아.